이거면 아빠랑 1시간 동안 놀 수 있어요?
귀여운 우리 아이에게 한 시간만 투자하세요.
아빠!
우리 딸 잘 있었어?
네. 아빠, 아빠는 1시간에 얼마를 벌어요?
아빠?
응.
우리 가윤이 그게 왜 궁금한데?
아, 그냥 빨리 말해봐.
아빠 진짜 많이 버는데.
그러니까 얼마?
나는 매일매일 하루 목표를 세 가지씩 적고 그 일들을 해나간다. 꿈을 이루기 위해 공부하고,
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
여행을 가기 위해 알바를 하고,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낸다. 가끔은 하던 일이 안 될 때도 있지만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다 보면 내가 원하는 곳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. 내 인생 최고의 도전은
오늘이다.
아니.
잠깐만.
아, 내 폰. 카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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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톡.
혹시 질문 있는 사람 있냐?
저요. 내 인생 최고의 도전은 아날로그다.